아이고, 대단하시네. 오늘 여러분들 한번 뵈려고 우리 전영태 의장님, 이성호 의원님, 또 우리 구의원 네 분 이렇게 다 부르지는 않겠습니다. 구의원님, 시의원님 잠깐 일어서서 얼굴 한번 보여주시죠. 그래도 예, 좀 일어서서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건강하셔야 자제분들도 다 행복하게 일도 잘하고 걱정이 없고, 또 저도 보니까 어르신들 편찮으시니까 막 거기 신경이 쓰여가지고 집안이 다 흔들려요. 그래서 늘 운동 많이 하시죠? 네. 오늘 노래 하실 거예요? 요새 노래 많이 배웠었습니까? 네. 트로트 잘하시죠? 네. 그래 열심히 배우시고 또 즐겁게 그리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수성구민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수성구의회 전영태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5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가 개최되는 우리 청곡 경로잔치 행사 축하드립니다. 또 오늘 행사 준비해 주신 우리 청곡 사회복지관의 김순애 관장님, 또 우리 직원 여러분, 또 여기에 안 계시면 안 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또 중요하신 분이 계시죠. 후원자분들입니다. 후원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복지관을 꾸려갈 수가 또 있습니다. 우리 국가에서 해주는 것만 갖고는 이 복지관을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자원봉사자, 후원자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또 무엇보다 중요하신 것은 여기에 참여하신 우리 어르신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즐겁게 생활하면은 건강해지는 거고, 건강하면 또 행복해지는 거고, 그래서 늘 즐겁게 본인이 건강하고 즐거워야 모든 가정도 평안하다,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늘 본인들이 먼저 즐겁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청곡 복지관에서 준비한 우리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또 공연도 같이 즐기면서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행복한 고산 지역 만들기에 앞장서고 계시는 고산 이동 희망나눔위원회 김영국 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5월달 가정의 달 여기 안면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무실에서 앉아서 볼 때는 침착하게 제가 하는데 또 우리 공적인 자리가 조금 어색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 우리 제가 고산 이동에 있으면서 우리 여기 계시는 청기도 있고 한 우리 희망나눔위원회하고 또 청곡 복지관 관장님하고 청곡 복지관하고 그다음 고산 이동 동에 계시는 우리 동장님하고 팀장님하고 같이 합쳐서 우리가 이웃돕기를 이렇게 좀 한다고 합니다. 하여튼 뭐 우리가 이웃돕기 하는 게 큰 역할을 또 여러분들한테 하겠습니까만 그래도 우리가 하는 데만큼 하고 또 여러분들은 즐겁게 항상 건강하시게 그렇게 지내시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특별히 또 구청장님까지 오셔가지고 저희들도 이런 일을 하는데 힘도 나고 합니다. 하여튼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왔듯이 한 50년 이상 다 계셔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같이 지내면서 즐겁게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회복지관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이웃의 아들, 딸들이 내 부모 모시는 마음으로 정성껏 마련한 잔치입니다. 기쁘게 즐겨주시고 앞으로도 우리 동네의 발전을 위해 많은 사랑과 조언 베풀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하면서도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주호영. 마지막으로 단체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리에 착석하신 채로 무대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하트 한번 해볼게요. 손 하트. 하나, 둘, 셋.
자, 이번에 크게 하트 한번 하실게요. 네, 머리 위로 하트.
머리 위로 크게 하트 한번 할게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사진에 영원히 남습니다. 웃으세요.
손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님들 잘 계십시오.
오늘 안 오신 분들은 오늘 또 특별히 받아가시면 되겠고, 어르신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저희 아시는 분들도 좀 많고, 네, 좀 낯익은 얼굴도 좀 계시고, 그리고 저를 보고도 고개를 좀 끄덕끄덕 해주시는 분들도 좀 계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공연 첫 순서는 이제 고고장구 이 팀인데요. 저희 고고장구 팀이 매년마다 저희 청곡 복지관을 방문을 해주셔서 재능 기부를 이렇게 항상 해주시고 계십니다. 저희 복지관뿐만 아니라 이제 대구 전역에서 공연을 통해서 재능 기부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오늘도 저희 이 공연을 위해서 1시간 넘게 이렇게 또 달려와 주시고, 또 미리 2시간 전부터 와 주셔가지고 공연 준비를 위해서 또 세팅하고 연습도 하시고 그렇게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예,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고고장구 고산점이죠. 고산에 4월 6인데 있거든요. 거기서 배우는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작년에도 보셨지만 오늘 우리가 어르신들한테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려고 왔으니까 우리들이 노래할 때 같이 차차차 하면은 차차차 하시고 일어서서 춤 쉬시고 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렇게 같이 즐기겠습니다. 네.